아니, 지금 또 스타일이 바뀌었네요?
안녕하세요.
예.
유퉁 아빠 선생님, 영어 배우 선생님.
너무 빨리 하면 무슨 말인지 몰라.
유퉁 아빠 영화 배우 딸내미 유미입니다.
유퉁 아빠.
영화 배우 딸내미입니다.
아, 유미입니까? 예, 미미네요. 야, 무슨 노래 부를게요?
선생님 딸내미 유미입니다.
아, 예. 근데 무슨 노래 부르냐고요? 남자는 배, 여자는 항구. 오케이.
이거 빨리.
가사를 잘 봐야지.
언제나 다가오는 고도의 이별이 나의 모습으로 꼭 타버린다. 눈앞에 바다를 기대로 여잖아. 남자는 배, 여자는 항구. 알아내는 사람들이 텐데 떠나자는 남자가 무슨 말을 해. 결국 소리도 울리지 마세요. 하루하루 바라보다 눈물 지으며 가네. 남자는 남자인가 모두가 그렇다. 이별 눈물이 미세는 남자는 헤어져.
내 머리 이거 해놓은 거 안 봐봐라, 혜수야. 어? 아빠 머리 해놓은 거 안 봐봐라. 참내 미치.
이별이 시간도 다른 이쁨을 느끼다며 잘 가요 선생님 아무도 몰라주네. 남자는 배, 여자는 항구. 아주 작은 사랑은 약속해로 해. 눈물을 생각하고 사랑하지 말아서 지지 마세요. 하얀 잘 가고 남자는 남자는 다 모두가 사랑이다. 아, 쓸쓸 표정에도 세상의 남자들이다. 남자는 다르대. 감사합니다.
어때?
응?
어? 잘 부른 것 같아? 못 부른 것 같아?
못 부르는 것
못 부른 것 같아? 더 연습해야지, 그지?
맞아.
어. 오늘 며칠이고? 뭐를? 뭐를? 어? 머리?
왜?
어?
왜?
아이고, 참. 어?
내가 내 거 커.
고모도 나오네.
구독 해주세요.
뭐라고? 뭐요?
구독해주세요.
아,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